선수입니다. 네, 김윤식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벌써 두 번째 수훈 선수 인터뷰인 것 같습니다. 오늘 5이닝 동안 굉장히 호투를 펼쳐주셨는데요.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오늘 중요한 경기이기도 하고 두산이랑 하는 거기 때문에 더 집중해서 던졌던 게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오늘 1회 이후에 상당히 안정감을 찾았는데 1회 이후에 또 어떤 부분 생각하면서 마운드에 계속해서 경기 펼쳤나요?
1회 두산 타자들이 변화구를 좀 많이 노리는 것 같아가지고 2회 때부터 직구를 좀 포커스로 두고 던졌던 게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은 직구로 구종을 좀 많이 뒀던 게 유효했던 것 같고요. 매 이닝마다 그 야수들이 득점으로 많이 지원해줘서 마운드에서 좀 편했을 것 같은데 어땠습니까?
많은 점수 뽑아주니까 저도 그 점수에 힘입어서 더 적극적으로 던졌던 것 같습니다.
네, 올 시즌 우리 김기현 선수하고 호흡을 맞추고 있는데 오늘 호흡 어땠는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제가 던지고 싶었던 거 다 사인해 주셔가지고 저도 포수 믿고 던졌습니다.
네, 그리고 오늘 김기현 선수가 또 잘해줬습니다. 김기현 선수에게도 박수 한번 여러분들 크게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김윤식 선수와 올 시즌 굉장히 좋은 호흡을 맞추고 있고요. 마지막으로 응원해주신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오늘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남은 두산 2연전도 모두 이길 수 있도록 저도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우리 김윤식 선수에게 여러분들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오늘도 여러분들.